4월 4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주시는 만나의 말씀은 에스라 4장 1절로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에스라 4장 1절로 10절에 있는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 다음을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와 이르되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우리를 이리로 오게 한 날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하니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기타 이스라엘 족장들이 이르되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느니라. 바사왕 고레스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홀로 건축하리라 하였더니 이로부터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그 건축을 방해하되 바사왕 고레스의 시대부터 바사왕 다리오가 즉위할 때까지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그 계획을 막았으며 또 아하수에로가 즉위할 때에 그들이 글을 올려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을 고발하니라. 아닥사스다 때에 비슬람과 미드르닷과 다브엘과 그의 동료들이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글을 올렸으니 그 글은 아람 문자와 아람 방언으로 써서 진술하였더라. 방백 르훗과 서기관 심새가 아닥사스 왕에게 올려 예루살렘 백성을 고발한 그 글에 방백 르훗과 서기관 십새와 그의 동료 디다 사람과 아바사 사람과 다블레 사람과 아바사 사람과 알렉 사람과 바벨론 사람과 수산 사람과 대에 사람과 엘람 사람과 그 밖의 백성 곧 존귀한 오스납발이 사마리아 성과 유브라데 강 건너편 다른 땅에 옮겨 둔 자들과 함께 고발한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이렇게 새벽 영상을 만나게 하신 여러분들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깨어서 주님을 찾고 주님을 만나는 복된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오늘 새벽 만나를 통해서 여러분들 기도란 무엇일까요? 제가 볼 땐 기도란 결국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고 하면 기도가 필요합니다. 기도가 뒷받침되었을 때 하나님의 사역이 은혜 가운데 진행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요, 이제 곧 고난주간이고 지금도 사순절 기간이긴 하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해서 어디요? 겟세마네 기도를 하신다는 거죠. 왜 그 기도는요, 결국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한 기도였다는 거죠. 예수님이 또 광야에서 기도하셨습니다. 40일 금식하면서 뭐요? 공생애를 감당하시기 전에 30년은 부모님들과 함께 살았던, 아니 그의 형제들과 함께 살았던 시간이면 구속사는 3년 동안 하나님을 위한 사역을 하기 위해서 광야에서 기도한다는 거죠. 또한 틈틈이 가르치시고 병든 자를 고르쳐 주시고 또 전파하시면서 하셨던 일이 뭐냐면 새벽 기도였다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서 주의 일들을 감당하셨습니다. 우리도 어떤 일을 할 때 기도함으로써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만나는 무엇입니까? 예, 스룹바벨과 족장들이 고레스 왕 바사 왕 고레스의 칙령에 따라서 성전을 건축하려고 합니다. 근데 방해자들이 등장합니다. 방해자들이 누구냐고 얘기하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아마 제가 볼 때 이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잡혀 갈 때 그 땅에 남겨진 자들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결국 그들은요, 철저하게 바벨론이 남겨진 자들이었기 때문에 바벨론 사람들과 결혼시켰고 그 땅에 혼혈아로 존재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예수님 당시로 얘기하면 사마리아인들과 같은 존재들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근데 이들이 오늘 누구요? 스룹바벨과 그 총독들을 찾아옵니다. 족장들을 찾아옵니다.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자신들도 성전을 건축하려는 마음이 있으니 동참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꼭 기억할 것은요, 어떤 주의 일을 하려고 할 때 반드시 뭐가 있습니까? 주의 일을 동참하는 자가 있고 방해자가 있다는 거죠. 이들은 함께 동참하기를 원하는 자들이었지만 사실 방해자였다는 거죠. 그들이 온 목적을요, 스룹바벨과 족장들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합니까? 정중하게 거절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나겠으니까 우리 홀로 감당하겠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뭐합니까? 드디어 유다 베냐민의 대적자들이 발톱을 드러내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이들은요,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서 왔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점점점 강성해지는 것을 원치 않았다는 거죠. 자신들의 지배하에 있어야 되는데 벗어나는 것을 원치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들은요, 뭐합니까? 끊임없이 발톱을 드러낸다는 거죠. 주의를 방해하고 괴롭히고 협박하고 뇌물을 주고 용기를 꺾으려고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의 주의 일을 방해하는 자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요, 전략적인 제휴를 합니다. 함께 하겠다. 우리가 너희 일에 동참하겠다 라는 것입니다. 사실 그 밑속에 뭐예요? 태업이라는 것이 있다는 거죠. 이를 천천히 진행시키고 그래서 계속적으로 문제를 일으켜서 성전 건축의 공사기간을 뭐하고 더 늘리고 그래서 스스로 지쳐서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겠다는 전략적 제휴의 목적을 가지고 왔다는 거죠. 즉 겉으로 드러난 것과 속으로 생각하는 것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나 스룹바벨과 족장들은 것을 알고 뭐합니까? 거절했습니다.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전략적 제휴를 통해서 내 안에 본심을 숨기고 겉으로 드러나는 걸 통해서 선한 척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속일지만 오래가지 못하고 결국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반드시 뭐하게 하신다? 드러나게 하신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다 베냐민 대적들이 전략적 제휴의 방법이 먹혀들지 않으니까 뭐합니까? 뇌물을 씁니다.
당시 누굽니까? 관리들에게 뇌물을 써서 성전 건축하는 것을 끝까지 방해하려고 합니다. 그것도 먹히지 않고 어떻게 합니까? 아닥사스 왕에게 고발합니다. 이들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 것 스스로 강해지려고 하는 것이다. 너희들 이 성전을 건축하게 되면 이들이 너희들 배반할 것이다. 그러니 그런 일을 하지 못하도록 너희들이 해야 된다라고 고발장을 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고발장을 쓰고 뭐합니까? 경찰서에 고소고발을 하면 경찰서에 가야 되죠. 조서도 꾸며야죠. 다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괴롭히겠다는 분명한 목적들을 가지고 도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요, 이렇게처럼 여러분들 꼭 기억할 것은요, 이렇게 무슨 주님의 일을 방해하자냐 악착같이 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찔러보고 아니네? 도망가는 법이 없어요. 끝까지 찌르고 계속 찌르고 그들이 넘어질 때까지, 포기할 때까지, 스스로가 에이 지쳤어, 에이 더럽다 <clears throat> 할 때까지 계속적으로 밀어붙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악인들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요, 이것을 뭐 해야 됩니까? 과감하게 거절해야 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적용시켜보면 뭘까요? 여러분, 주님의 일을 할 때요, 주님의 일에 참여하는 자가 되십시오. 제가 어제도 설교했지만 거룩한 격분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찾아가야 돼요. 예배드리는 일에 동참해야 됩니다. 제가 교회에서 돈을 벌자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배드리자는 것입니다. 다시 세상의 시대의 정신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돌아가자는 것이 아닙니까? 주의 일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거부하지 말고 순종의 자녀가 되어야 됩니다. 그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주의 일을 할 때요, 참여하십시오. 어떤 분은 아니 물질이 있어야 참여하죠. 아니에요. 여러분, 이 자리만을 지켜주는 것도 큰 일인 것이에요. 그 일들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줘야 합니다. 주님의 일에 뭐하자? 동참하자는 것입니다. 또요, 내 마음에 안 맞는다고 주의 일을 방해자가 되어선 안 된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신앙생활하다 보고 교회를 이끌어가다 보면 내 마음에 맞아서 전반적인 큰 일들을 틀어버리려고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것은 옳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어떤 일에 주의 큰 틀을 잡고 벗어나게 하는 방해자가 아닌가? 우리는 뒤돌아봐야 한다는 거죠. 마지막으로요, 주의 일을 하다가 방해받을 때도 결코 중간에 포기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분별하여서 끝까지 주신 사명을 감당하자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에게 오늘 도전 주시는 귀한 말씀인 거예요. 주의 일을 하다 분명히 사탄의 공격이 있습니다. 방해가 있습니다. 모욕이 있고요. 때때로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괴롭힘이 있고요. 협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분명히 영적으로 분별해서 끝까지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오늘 말씀처럼요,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자처럼 하나님 일의 방해자가 아니라 하나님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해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월요일인데요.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주님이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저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동참자가 되게 해주시고 방해자가 되지 않도록 인도하시고, 주의 일을 하다가 때때로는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분별해서 끝까지 잘 진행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제도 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새 출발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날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일터에서, 사업장에서, 또한 아버지 각자의 사명 현장 속에서 주어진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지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건강함 속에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도 잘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속히 멈추게 해주시고 주님의 평화가 임하여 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인간의 평화가 아니라 주님의 평화의 복음이 심겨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어 주도록 인도해 주시고, 코로나로 아버지 어려움을 당하는 아버지 환우들 속히 회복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그들을 돕는 의료진들에게 연휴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어떤 일을 당할지 모르지만 지혜와 명철과 총명함과 용기를 주셔서 능히 어떤 일과 어떤 상황 속에서 능히 주님에 의지하며 아버지 주님만이 나의 전부인 것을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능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때때로 가다가 주의를 하다가 아버지 안에 넘어지는 일이 있다도 일희일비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고 오직 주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끝까지 전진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번 주 아버지 하나님 중고청 연합예배가 있습니다. 장영승 목사님을 통해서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를 통해서 우리 중고생들이 변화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예닮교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교회, 아버지 땅끝까지로 증인된 교회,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예담 재가복지센터와 예담 작은도서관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아버지 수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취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자녀들의 믿음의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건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미래와 앞길을 위해서 어떻게 헤쳐나갈지를 위해서 기도하니 그 기도 제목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교회를 이끌어가는 윤수일 목사님, 이재동 어머니, 예찬이, 예진이, 예훈이를 지켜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